안녕, 난 마스터 아펠 장인 빈. <laughs> 오늘은 간단하게 아펠 스킨 추천 좀 해보려고 하는데, 댓글로도 아펠 스킨 뭐가 좋은지, 뭐 어떤 게 이쁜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간간히 있고, 또 제가 생각하는 아펠 스킨마다 장단점을 좀 말하고 싶기도 했고, 아펠 스킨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 좀 준비해봤고요. 뭐 앞에 말했다시피 제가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좀 재미로만 봐주세요. 일단 스킨 말하기 전에 어, 아펠은 또 기본 스킨도 되게 잘 나온 편이라서 뭐 프로들도 기본 스킨 자주 애용하기도 하고, 뭐 아쉬운 점은 중력포일 때 미니언 먹을 때 표식, 그 중력 표식 때문에 미니언 피가 안 보일 때가 있긴 한데, 뭐 그거 빼고는 기본 스킨도 되게 이뻐요. 되게 저도 가끔 기본 스킨 사용하기도 하고. 그럼 바로 본론으로 제가 생각하는 아펠 일 등 스킨, 바로 어둠의 인도자 아펠리오스인데요. 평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. 일단 일러스트 인게임 너무 멋있습니다. 너무 완벽해요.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. 일단 이렇게 인게임 들어오면 되게 스킨이 가볍고, 또 이제 이게 사소한 건데 이 주 무기 색깔마다 이 목도리 부분 이게 색깔이 좀 바뀌어요.
네가 걷는 어둠의 길, 혼자가 아니란 걸 명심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쵸? 바뀌죠? 그냥 이런 뭐 보는 재미도 있고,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이게 절단검이랑 반월검 소리가 되게 너무 좋아요.
아펠리오스, 우리에겐 적이 없어.
모션이랑.
어둠 속에서 우리를 만날 운명인 자들이 있을 뿐.
제가 그래서 이 스킨 진짜 자주 애용하거든요. 이게 아쉬운 게 있다면 이 반월검일 때 하얀색 무기 그거일 때는 소리가 좀 너무 약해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어요.
길을 걸어줘.
좀 뭐 다 완벽할 수 없겠지만, 또 화염포가 어인이랑 컨셉은 뭔가 잘 맞는데 그래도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점 구 점 이렇게 했습니다. 이게 또 크로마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크로마는 지금 현재 구매할 수 없고요.
우린 둘 다 다른 거지.
이거 아펠, 어인 아펠 나왔을 때, 그러니까 아펠 나왔을 때 팔았던 한정판 크로마라서 이거는 지금 못 구하고, 제 영상 보면 알, 알다시피 제가 자주 쓰는 또 루비 크로마가 있는데 그건 이제 따로 그것만 구매할 순 없고 상점 가가지고 이제 아펠 크로마 세트로 사야지만 얻을 수 있는 뭐 빈펠의 트레이드 마크라 볼 수 있는 뭐 그런 크로마인데 그것도 뭐 추천합니다. 되게 이뻐요. 저는 그래서 아펠 할 때마다 빨간 크로마 끼면서 이렇게 사용합니다. 이게 진짜 어인 아펠이 그냥 제일 오랫동안 쓰기 좋고 질리지도 않고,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. 어인 아펠은 아펠 한다면 그냥 무조건 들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등은 영혼의 꽃 아펠리오스. 평점 오 점 만점에 한 사 점 육 점 정도? 이게 처음 나왔을 때 한창 제가 또 기본 스킨에 빠져있던 시기여서 마침 이 스킨이 기본 스킨 느낌도 좀 나고, 또 일러스트, 인게임 너무 이쁩니다. 자, 이렇게 인게임 들어와서 제가 또 연꽃 아펠의 좋은 점은 이 화염포 색감이 또 너무 이쁘고, 또 이 반월검 이게 소리가 너무 날카로워요.
난 네 쌍둥이 동생이야.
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냥 진짜 뭔가 세 보여. 그래서 반월검 타이밍일 때는 이 스킨 진짜 압도적 일 등. 이게 또 단점은 이게 스킨이 너무 밝아서 그런가?
어둠 속에서 가장 빛나는 법.
뭔가 오래 쓰기에는 금방 좀 질려. 근데 또 어인이랑 좀 번갈아 갔으면 또 괜찮기도 하고, 또 크로마는 또 전체적으로 이쁘게 다 나와서 좋은데, 뭐 연꽃 아펠 나왔을 때 그 한정판으로 또 팔았던 스킨 있는데 그게 그 크로마가 제일 이쁘고, 나머지 크로마는 그냥 다 비슷비슷하게 이뻐서 뭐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
감당이
삼 등은 세야수 아펠리오스. 평점 오 점 만점에 한 사 점 이 점 정도? 일단 전체적으로 무기 스킬 이펙트 색감은 진짜 이뻐요. 외형도 나름 괜찮고, 근데 일러스트가 살짝 아쉬워요. 그냥 이게 더 잘생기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.
합니다.
자, 이것도 인게임 들어와서 외형은 좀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인이랑 비교할 땐 좀 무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.
미니언입니다.
그래가지고 이것도 좀 오래 쓰기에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.
궤도를 지켜야 해.
가끔씩 쓰면 이쁘긴 해요. 외형도 괜찮고 해가지고. 근데 또 자, 맨날 쓰기엔 좀 물린다. 확실히 근데 스킬 이펙트 진짜 써보면 화염포가 좀 이뻐요. 진짜 불꽃놀이한 느낌이랄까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뭐 크로마 같은 경우는 뭐 사람들은 대부분 흑요석 많이 쓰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기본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그냥 기본이 그냥 되게 이뻐요. 사 등은 이디지 아펠리오스인데요. 평점 오 점 만점에 사 점. 이게 또 많은 분들이 왜 이디지 아펠이 꼴등이냐 할 수 있는데, 일단 일러스트 존나 멋있습니다. 색감도 이쁘고 너무 잘 나왔어요. 근데 인게임과 설명해 드릴게요. 제가 생각하기에 이, 이 어깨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너무 커. 이 어깨에 있는 갑바 부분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게 좀 <laughs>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, 이게 너무 이 뾰족 튀어나온 것 때문에 뭔가 <laughs> 좀 별로야 나는. 제가 또 어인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외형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듭니다. 아, 이쁘긴 해. 아, 이상하진 않은데 전 이 어깨 부분만 아니었으면 진짜 인생 스킨이었을 듯.
최초의 빛이 도래하기 전에 서로를 찾아야만 해.
이것도 어인이랑 또 마찬가지로 무기 색깔마다 이게 목도리가 바뀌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제가 이디지 아펠 이것 때문에 안, 자주 안 사긴 하는데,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이상한 것 같진 않, 않고 평균 사 점 너무 가혹하다. 하지만 근데 이게 어깨 부분이 너무 점수를 갉아먹습니다. 이거 너무 좀 별로예요. 근데 이게
시험이 들겠군.
스킬 이펙트는 또 이뻐가지고 이것도 가끔 쓰면 이쁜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자주 쓰진 못하겠고. 이렇게 해서 제 개인적인 아펠 스킨 순위와 리뷰 같은 느낌으로 비슷하게 해봤는데, 제가 아펠 all skin이기도 하고 아펠 숙련도 대략 다 합치면 한 사백만 점 좀 넘을 거예요. 그냥 그 정도 하면서 그냥 이런 영상을 한번 준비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준비했는데 이상 같기도 하고 <laughs> 또 보시면서 혹시 또 자기가 좋아하는 스킨을 또 뭐라 했다고 제 생, 제 예상으로 아마 이디지 아펠이 왜 꼴등이냐 뭐라 할 수, 뭐라 할 것 같은데 <laughs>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주시고 진짜 재미로 봐주세요. 그냥, 그냥 요약하자면 뭐 어인 아펠 쓰세요 입니다. <laughs> 이게 진짜 안 질리면서 제일 좋아요. 제 영상 보면 진짜 알잖아요. 다 어인 아펠인 거. 가끔씩 뭐 딴 거 쓰지만 그냥 어인이 제일 좋아요 진짜 아펠은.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엇, 이걸 물론 안 보겠지만 제가 아펠 스킨 한 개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서리달 아펠리우스 이거 만드세요 진짜. 그 서리달 색감이랑 아펠이랑 너무 잘 맞음 진짜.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펠 스킨 서리달 진짜 이거 나오면 너무 대박이야 진짜. 그냥 떼돈을 벌 수 있는 초로의 찬스. 만약에 아펠 스킨 지금 뭐 고민하고 있다면 꼭 서리달 아펠리우스로 만들자. 그리고 또 뭐 아펠리우스 관한 거 궁금한 거나 또 아펠리우스에 관한 것도 영상으로 또 준비할 만한 컨텐츠 있으면 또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제가 또 보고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빠룽.